지금부터 전자감독 업무 추진 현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. 개발입니다. 현재
사실상 모니터링과 공개 재범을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우선 이 전자감독에 대해서 어, 대단히 그 보호관찰 요원도 전담하는 요원이 어, 태부족한 상태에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어, 준비를 미리 해주셔서 아, 이번 기회에 이게 잘 알려진다면 그 국민 불안, 시민 불안을 덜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이미 협의체를 구성해 놓고 있고 관련 정보를 계속 지금 공유해 나가고 있습니다.
네.
요겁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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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체형입니다.
아, 일체형. 음, 네.
예전에는 보면 어, 예, 그 전자발찌를 착용한 대상자들 생각보다 되게 이게 단단합니다.
음. 되게 단단하네요.
잘 안 끊.
네. 이게 훨씬 짱짱해 보입니다.
예, 짱짱하죠. 예.
네.
알 수가 없습니다.
음,
그래서 지금은 작년부터 전국에 있는 시인데요.
음,
여러 지자체의 대상자들이 동의하는 조금 많이 하는데.
저희가 이런 제도를 도입하고 나서는 피해자에 대한 에, 뭐 상해나 뭐 범죄나 이런 거는 현재 한 건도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.
이게 많이 억제 효과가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네요.
그렇죠. 예, 저희가
네. .